단열이 잘 안되거나 오래된 전원주택 외벽 리모델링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진 한 장 보시죠. 빨간 적벽돌 단모퉁이를 돌면 금방이라도 우리 손을 잡아줄 부모님이 나타날 것 같은 느낌이 안 드십니까? 그런데 한편으로는 참 추운 집에서 고생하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렇다고 집을 다 부수고 새로 지을, 지어드릴 수는 없는 겁니다. 외벽 단열 때문에 집을 부수고 새로 짓는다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겠죠. 폐기물 비용과 각종 세금, 또다시 받는 인허가 비용, 결코 만만치 않은데요. 오늘은 저비용으로 외벽을 새롭게 리모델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흔히 말하는 드라이비트 시공 방법인데요. 외벽에 바인더를 바르고 창틀 주변과 하단 부분에 마감재를 시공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단열재를 라등급 칠십오 밀리미터를 사용한 것으로 보이는데, 저는 이보다 아이소 핑크라는 제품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아이소 핑크 가등급은 단열성도 좋고 다른 단열재에 비해서 투습 계수가 낮아서 흡수나 흡습이 매우 적은 편인데요. 다른 단열재에 비해서 부피도 적고 얇기 때문에 시공에도 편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요즘 시공되는 외벽 단열 제품은 거의 대부분 난연에 통과된 제품이라 화재의 위험성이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외벽에 드라이비트보다는 고벽돌, 파벽돌이라는 제품으로 마감을 했을 시에 건물 외관 퀄리티가 한층 올라가 보일 겁니다. 외벽은 파벽돌로 마감을 하고 지붕은 징크 판넬로 마감 시에 삼십 평을 기준으로 했을 때 리모델링 비용이 약 이천만 원 전후반으로 비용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파벽돌은 판매되는 제품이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많습니다. 여기서 잘 고르시면 아주 멋진 리모델링을 완성할 수 있는데요. 제품들을 한번 잠시 보시겠습니다.
많이 보신 제품들일 겁니다. 파벽돌도 시공 방법에 따라서 많이 다른데요. 평범하게 쌓는 방법과 못 쌓기, 비늘 쌓기 등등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 외벽과 지붕 단열재를 교체한 후에 단열창호까지 교체한다면 이전보다 훨씬 따뜻한 집이 탄생될 것입니다. 물론 새집 같은 느낌도 날 거고요.